아, 좀 한 번만 봐주세요. 두 번만 봐주세요.
삼십만 원을 잃고 없은 섹시한.
두 번. 아, 두 번. 세 번만 봐주세요. 세 번만.
응냥 유튜브 구독해.
오늘 할 컨텐츠, 스트리머 한 명 대 시청자들의 투표로 수를 놓아서 오목하는 게임입니다.
이기질 못하니 별의별 꼼수 다 쓰네.
뭘 꼼수야. 야, 집단지성이면 너네가 훨씬 잘하겠지. 저는 일단은 머리가 좀 좋아요. 여태까지 유튜브에 올라간 오목 영상들 조금 발린 게 솔직히 많은데 운빨이죠.
이게 인건가요?
실수해서 진 것들이 꽤 많아가지고 여러분들 뭐 집단지성으로 이렇게 하셔도 아마 어려우시지 않을까. 오히려 너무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시면은 배가 산으로 간다, 좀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뭐 한번 해보시려면 해보세요.
너 조용히 해야겠다. 이거로 하면 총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아마. 뽀구미 흑돌 시청자 흰돌. 일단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채팅창에 알파벳 숫자 치면은 요, 요런 식으로 투표가 됩니다. 오, 신기하다. 오, 확률이 계속 일단 여기가 제일 많아. 근데 여기다가 두는 거는 너무 개트롤 아닌가요?
어?
<laughs> 존나. 야, 이거 내가 이기겠는데? 아, 여러분들 개 못하시네요. 뭐 하여간 뭐 적당히 못해야 되는데.
아니 씨발 누구냐고.
씨발 누구냐. 한번 해보세요. 야, 근데 여기다가 둔다고 리얼로? 아, 시청자 별거 없구만. 아, 일단 뭐 요거는 연습 게임이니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중간에 놓게. 아, 이게 트롤이 있다니까? 이런 식으로 진행되면 사실 별거 없죠.
이대로 가면 백돌 필승?
아, 나 실수했어? 아, 나 어려워.
빨리 빨리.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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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더니 말씀이 없어지셨네요.
너인 갱져라. 이길 자격이 없다.
<laughs> 혹여나 이제 집단지성이라 좀 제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저 못 이기십니다. 나 왜 이렇게 대가리가 안 돌아가지?
지금 바둑 두냐?
이 새끼들 이거 꽉 채울 때까지 안 끝남.
<laughs> 야, 니들이 투표하면서 자꾸 이 새끼들이라고 하네. 나 질 것 같아. 근데 이거 잘하면 이기겠는데?
이 게임은 고수들은 속 터져 죽고요. 저 같은 오목박 대가리는 게임이 안 끝나서 답답해 죽겠어요.
야, 근데 이거 이제 둘 데가 없는데? 아, 몰라. 그냥 아무 데나 둬. 그냥 막 해, 씨. 거기다 왜 하냐? 바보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분명 내가 이길 만한 수가 분명히 있을 거야.
능지 이슈 좀 빡시게 생길 것 같은데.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이걸 지네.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오늘도 한 사람의 밑바닥을 봤네요.
아, 근데 너무 분하다.
이 게임은 부디 유튜브에 올리지 맙시다. 우리끼리만 알고 조용히 넘어가자고요. 서로 부끄러운 방송.
아니 근데 내가 솔직하게 말하면 최근에 오목 연습을 안 했어.
아, 그거 아닌디.
와, 오목 잘 두신다던 그분 화장실 출동하러 가셨나봐요. 안 계시네.
내가 인도할게 이제. 이거 잘하면 내가 이기겠는데?
형 오목 못한다고 나라 쩍쩍.
구미님 냉정하게 생각하세요. 개같이 패배해야 조회수가 달아요.
아, 시끄러. 아, 나 또 졌어! 열받아 뒤질 것 같아.
이제
아, 아, 봐주세요.
어림없는 소리.
구미암 근데 나도 너 오목 잘하는 줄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그냥 바보들끼리 오목하고 있었던 것 같다. 이 정도 실력이 그냥 오목 잘벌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요즘에 연습을 안 해서 그런 거지.
누가 보면 트수들은 밥 먹고 오목만 두는 줄 알겠네. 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 크크크크.
아, 진짜.
그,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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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아, 하지 마세요.
구미야 그냥 육백 명이 대충 보고 설렁설렁 놓는 것도 못 이기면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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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구미님 키비츠 끝나고 두 판 중 한 판만 이기면 십만 원 하실래요? 지금 두 시간 전까지 음주 참이슬 세 병 상태인데도 구미님은 이기겠네요.
일 대일로 내가 너 두 판 중에 한 판 이기면은 십만 원이라는 거예요?
아이고 구미 져주고 싶은데 져줄.
몇 판이든 한 판 이기실 때마다 십만 원 드립니다.
아, 근데 저 새끼 또 도발하네, 사람.
구미가 이 오늘 한강물 체크 갑니다.
아!
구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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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작 오목 진 걸로 왜 이렇게 진지 빨고 계세요? 웃으면서 해요.
이거는 죄송한데 이길게요. 아, 존타네! 진짜 입 좀 털지 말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가는데.
넌 못 지나간다.
왜 X야! <laughs> 아, 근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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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겼다! 아니, 갑자기 수를 중간에 이상하게 두더라고. 공격으로 몰아쳤으면 무조건 이길 거를 나를 한번 봐주더라고. 죄송해요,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하셨을 텐데 제가 이겨서 진짜 죄송합니다.
행복하시죠?
아니!
아, 이제 끝났다.
우린 살았어. 우린 살았다고.
너의 실력 진짜 우리가 부끄러워서 고개를 못 들겠다 구미야.
아, 죄송한데 발려놓으시고 이렇게 입 터는 거 조금 역겹네요.
드디어 이 지옥에 거야.
아, 진짜 제가.
이기시면 십만 원 드립니다. 언제든 덤비세요.
오케이, 고. 이길 때마다 십만 원. 저 뒤졌다 그냥. <laughs> 나 밤새서 한다. <laughs> 밤새서 하면 지도 피곤해서 아 그냥 져줄게 이러고 말겠지.
제장자.
뒤졌다. <laughs> 아, 이 새끼 또 나 농락수 준다니까. 아, 이 새끼랑 할 때마다 저 맨 끝에 나. 아, 열받게. 버리지 마세요. 열심히 해. 아, 이거 느낌 좋은데. 이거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이상한 플레이 하지 마세요. 그냥 저한테 발리세요. 죄송한데.
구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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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같은 웃음 어디 갔나요? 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
내가 이긴 거 아니야? 뭐지, 왜 불안하지? 내가 왜 질 것 같지? 씨. 이거 학습됐어. 패배가 학습됐어. 이긴 거 맞죠? 아, 엄마 이겼다! <laughs> 엄마 나 이겼어! 엄마! 돈 내놔. 내놓으세요! 십만 원! 그냥 개같이 발려버렸죠? <laughs> 이렇게 농락수, 이런 농락수 하더니 바로 개같이 패배.
구미야.
오 크크 그래도 소주 한 세 병 마시고 사이드에 흑돌 놔주고 무조건 이기는 수 두 번 봐주면 이기긴 하시네요. 유.
죄송한데 져놓고 자꾸 그런 말 하시면은 추한 거예요. 졌으면 조용히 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래서 이제 안 봐줄 건데 이기고 튀실래요? 아니면 세 판만 더 하실래요?
바로 해야지. 돈을 뜯을 기회가 세 판이나 있는데 무조건 해야지.
크크 이기면 이십만 원 드립니다. 구미님.
누나 네 개인 거 안 보여? 노안이야?
에휴, 넌 갱져라. 이길 자격이 없다.
아, 뭔 개소리야. 뭐 니들이 니들 뭐 그렇게 잘하세요? 근데 이게 무슨 엿 같은.
막판 삼십만 원고.
아, 자꾸 돈을 거니까 안 할 수가 없잖아.
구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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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시간 정도만.
아, 머리를 쓰자, 구미야.
탑골 공원에서 할아버지들에게 실력 좀 배워와라.
야, 거기 가면 오목 져주냐?
표정 좀 풀어주세요. 너무 무서워요. 크크크.
아, 좀, 좀 봐주세요. 이거, 이것만 맞게 해줘. 아, 이것만 맞게 해주세요.
는 개뿔 신이 변수네.
한 번만 맞게 해줘. 아, 이거 좀 한 번만 봐주세요. 두 번만 봐주세요.
삼십만 원을 잃고 없은 섹시함.
두 번. 아, 두 번.
구질구질하네.
아! 아, 세 번만 봐줘. 아, 세 번만 봐줘. 세 번만. 아, 내가 별거 안 바라잖아. 세 번만 봐주세요. 세 번만. 아, 씨. 아, 나, 아, 나 병 날 것 같아!
왜 이렇게 구질구질해? 정말?
네 번만 봐주세요. 나 열받네. 너무 많잖아, 네 개가. 적당히 해. 아, 네 번은 안 봐주네. 할 수 있었는데. 이길 수 있었는데 상대가 너무 야비하게 나오네요. 너무 야비하게 나와가지고 요거는 좀 아쉽게 졌네요.
치지직에서
전보민 고수님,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면 내가 한참 막 연습하고 막 그러다가 내 연습을 안 했어. 내가 좀 잘하는 것 같아가지고 요즘에 좀 연습을 안 했더니
구차하고 구의 패배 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크크크.
아, 이거 진짜 연습해올게요. 연습해서 아, 그냥 외워야겠다. 아, 약간 그런 족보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거 그냥 공부해가지고 하면은 그냥 이겠지.
다섯 알 맞추는 게임에서 네 번 봐달라는 게 말이야.
영단어 외우시는 거임? 뭘 외움?
아, 있겠지. 족보 같은 거 달달 외우면 이기겠지.